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 환자 27명이 집단으로 발생했습니다.
사람 간 감염 가능성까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으로 확인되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폐렴 사망자가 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람 간 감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집단 폐렴 확진자가 이틀 사이에 3배 이상 늘어나 200명을 넘어섰고
감염병 위기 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전의 세상은 이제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